오늘 준비한 독안괴룡은 후삼국 시대의 군주였던 궁예 설화를 단편소설한 작품인데요. 문학적으로는 좀 미흡하지만 설화의 단순 구조를 소설화하여 좀 더 드라마틱하게 전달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하겠습니다. 한국 문학의 황금기를 이끈 근대문학 그 뒤에서 묵묵히 광장을 열어 수많은 명작들을 탄생케 한 숨은 공로자 차상찬. 오늘 그의 이름을 크게 불러봅니다. 차상찬, 독안괴룡. 시작합니다. 신라의 찬란한 황금시대도 어느덧 다 지나가고 쓸쓸한 가을바람이 계림 황엽에 불어들기 시작하여 제51대 왕 진성여왕 시대에 이르러서부터는 간신이 조정에 가득하여 나라의 기강이 날로 문란하고 겸하여 흉년이 연달아더니 백성이 모두 유리분산하고 사방의 도적의 무리가 벌떼같이 일어났다. 그러한 때를 타서 신라엔 두 사람의 큰 괴걸이 일어나 천하를 남북으로 갈라가지고 열하여 서로 쟁탈전을 하니 한 사람은 후백제왕 견훤이요 또 하나는 여기에서 말하려고 하는 태봉국왕 궁예다. 궁예는 신라 제47대 왕 헌강왕 의정의 서자 혹은 48대 경문왕 음염의 아들이라고도 한다. 그는 5월 단오날에 그의 외갓집에서 탄생하였는데 날때 무지개 같은 흰 광선이 지붕 위를 둘러싸고 머리에 이상한 광채가 있으며 날 때부터 이가 있으니 온 집안 사람이 모두 이상하게 여기어 점쟁이에게 물은즉 점쟁이가 말하길
5월 단오에 낳은 아인 원래 불길할 뿐 아니라 특히 이 아인 나면서부터 이가 나고 또한 이상한 광채가 있어서 장래에 반드시 국가에 불리할 터인즉 양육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소.
라고 한다. 헌안왕은 그 말을 고지 듣고 사신을 보내어 죽이게 하였다. 그러나 사신이 그를 포대기 속에서 꺼내어 다락 밑에다 던져버렸더니 유모가 불쌍히 여기고 비밀이 받다가 잘못되어 손으로 한쪽 눈을 찔러서 실명케 하고 그가 불쌍해 그대로 안고 도망하여 10여 년 동안을 남모르게 양육하였다. 그는 자라며 장난을 몹시 좋아하니 그의 유모가 경계하여 말하되 네가 처음 나올 때 나라의 버림을 받으니 내가 인정상 차마 볼 수가 없어서 비밀이 받아 길러 오늘날까지 이르렀는데 네가 이와 같이 조금도 조심을 하지 않고 함부로 나아가 장난을 하니 만일 남에게 혹시나 발각된다면 너와 내가 다 같이 화를 당하게 될 것이니 그 일을 장차 어찌하겠느냐 하니 궁예가 울며 말하되 만일 그러하다면 난 종적을 감추 없어져서 유모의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날로 도망하여 세존사라는 절을 찾아가서 머리를 깎고 중이 되어 스스로 이름 짓기를 선종이라 하였다. 그러나 원래 비범한 그는 구구스러운 승가의 계명에 구속을 받지 않고 항상 자유행동을 하였다. 하루는 제를 올리러 가는데 뜻밖의 까마귀 한 마리가 죽첨을 물고 공중으로 날아가다가 그가 가지고 가는 바리 속에다 떨어뜨림으로 괴상하게 여겨본즉 이상하게 그 죽첨에는 임금 왕자가 뚜렷하게 씌어져 있었다. 그래서 그는 혼자서 기뻐하여 다른 사람에게 말도 하지 아니하고 항상 자부하여 그 뒤에 큰 뜻을 품고 활약하며 좋은 기회가 돌아오길 기다렸다. 그때 마침 신라는 국정이 문란하여 사방에 도적이 일어나 여러 주군을 점령하였으니 궁예가 스스로 생각하되 이러한 난세에 아무 공도 이루지 못하고 산중에 헛되이 늙는 것은 대장부의 할 일이 아니다 하고 장삼과 목탁을 모두 불지르고 즉시 산에서 내려와 죽죽은 죽산적 견훤을 찾아갔었다. 그러나 견훤은 원래 사람 됨됨이 오만 좌가하는 자인 까닭에 궁예를 대하는 태도가 또한 오만무례한 일이 많으니 궁예가 우를 불평하여 마음을 안정치 못하고 다만 그의 부와 원회, 신선으로 벗을 삼아 심해를 서로 의논할 뿐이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임자에 다시 북원적 양기를 찾아가니 길이 특히 후대하여 큰 일을 맡기고 또 군사를 논아주어 동으로 각지를 공략해 하였다. 궁예는 크게 기뻐하여 치악산 석남사로 나아가 근거를 정하고 주천, 내성, 우로, 어진 등 여러 고을을 습격하니 여러 고을이 모두 바람을 따라 귀향하였다. 그 이듬해 바로 진성왕 8년 갑인엔 또 명주를 점령하니 부하병이 2500여 명에 달하였다. 궁예는 전군을 14대로 편성하여 김태, 건모, 흔장, 귀평, 장일 등을 사상을 삼고 사졸로 더불어 감고와 노역을 같이하여 지극히 사소한 물품을 분배하는 데까지도 극히 공평무사하게 하니 인심이 모두 그에게 감복하여 그를 장군으로 추대하였다.
궁예는 다시 제족, 지금의 인제, 생천, 지금의 화천, 수야, 지금의 춘천, 그리고 금성과 철원 등지를 쳐서 차지하니 사방의 적들이 모두 귀화하였다. 일이 이와 같이 잘 되어가니 궁예는 스스로 생각하되
나의 세력이 이만하면 능히 국가를 건설하고 군왕도 될 만하겠구나
하고 내외 관직을 설치하고 새로 투항한 송악군 사람 왕건과 홍술, 백옥삼, 능산 신숭겸, 복사기 등 여러 인물을 맞아들여서 부하장군을 삼았다. 그리고 진성왕 10년 병진엔 승령, 지금의 사경지, 임강, 지금의 장단지 두 고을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정사엔 또 인물현을 차지했는데 궁예는 또 말하되
송악군은 한북의 명군으로 산수가 아름다운즉 가히 국도가 될 만하다
하고 이어서 그곳으로 국도를 정하고 공암, 지금의 양천, 검포, 지금의 김포, 혈구, 지금의 강화 등 성을 쳐서 점령하였다. 이때 양길은 아직까지 북원에 있어서 국원, 지금의 충주 등 30여 군을 겨우 차지하고 있으나 궁예의 지광민다한 것을 보고 시기하고 분노하여 부하 3,000명의 날쌘 군사를 뽑아 궁예로 습격하다 도리어 궁예에게 먼저 습격당하여 크게 패하니 궁예가 그의 30여 성까지도 모조리 차지하게 되었다. 궁예는 다시 그 승세를 이용하여 효공왕 2년 무오 2월에는 송악군의 성을 쌓고 왕건으로 정기대감을 삼아 양주 견주를 쳐서 차지하고 동왕 4년 경신엔 또 광주, 충주, 당성, 지금의 남양지, 청주, 청산, 괴양, 지금의 괴산 등을 토평하고 그 공으로 왕건에게 아손벼슬을 주었다. 궁예는 세력이 날로 그와 같이 커지니 천하의 왕이 되고 싶은 패심이 더욱 발아하게 되어 효공왕 5년 신유엔 당당하게 왕이라 칭호하고 국내에 선언을 하되
전날에 신라가 당나라의 구원병을 청하여 무리하게 고구려를 쳐서 멸한 까닭에 그 국도 평양이 덧없이 황폐한 폐허가 되고 말았은즉 나아가 반드시 고구려를 위하여 그 원수를 갚겠다
하니 고구려의 유민이 모두 기뻐하며 향응하였다. 이 선언은 물론 고구려의 옛날 땅인 북부를 회복하여 우리나라의 인심을 수습하고 일방으론 신라왕이 자기를 학대한 것에 대하여 원한을 품은 데서 나온 것이다. 그가 흥주 부석사에 갔다가 신라왕의 벽상을 보고 칼로 친 것을 보아도 평소 그 원한이 어떠하였던 것을 짐작할 수 있다.
이에 효공왕 8년에 나라를 새로 창건하되 이름을 마진이라 하고 연월 무태라 하며 관제를 새로 정하고 7월엔 청주 거주인 일천을 철원에 이주시키고 그 성으로 왕경을 삼으며 또 상주동 30여 주를 쳐서 빼앗으니 공주장군 홍기가 또한 와서 항복하였다. 그리고 그 다음에 즉 기축년엔 새서울에 들어가서 궁궐과 여러 관청을 크게 건축하니 그 화려하고 굉장함이 능히 신라의 왕경을 능가하고 무태란 연을 고쳐서 성책 원년이라 칭하였다. 그리고 폐서에 13진을 설치하니 평양주장 검용이 그의 위풍에 눌려 스스로 항복하고 증성의 적의적 황의적 명귀 등이 또한 와서 항복하였다. 궁예는 이렇게 되자 신라를 병합고조하여 자기 나라 사람으로 하여금 신라를 부르되 멸도라 하고 또 신라에서 오는 사람이면 모조리 다 죽이고 왕건을 명하여 금성을 치더니 나주라고 개칭하였다. 승책 7년 신미엔 다시 연을 고치어 수덕만세라 하고 국호는 태봉이라 고치었다. 궁예는 이와 같이 무공으로 국가를 건설하고 왕이 되었으니 원체 불교의 신도인 까닭에 불교에 대한 신앙심과 연구는 항상 게으르지 않아서 좌우를 불러 말하되 미륵불이라 하고 머리엔 금책을 쓰고 몸엔 방포를 입으며 맏아들은 청광보살이라 하고 외출할 때에는 채색실로 장식한 백마를 타고 동남 동료로 하여금 일산과 향부를 받들고 앞을 인도하게 하며 승리 200인으로 염불하며 뒤를 따르게 하였다. 그리고 또 그는 불경 20여 권을 저술케 하였으니 그 말이 모두 신기괴이하여 원래 경전에 없는 것이 많고 또 어떤 때에는 정좌 강설을 하되 그 강설을 반대 비난하는 자가 있으면 당장에 철퇴를 쳐서 때려 죽이니 누가 감히 이설을 하는 자가 없었다. 4년 갑술엔 수덕만세에 연을 고쳐서 다시 정계 원년이라 하고 왕건으로 백선장군을 삼아 나주 해상에서 후백제의 함대를 멸하니 국기가 일시에 천할 진동하였다. 그러나 교사 자만 결과로 실덕과 비행이 많아서 부인 강씨가 직간하였더니 그는 크게 노하여 그 부인을 간음죄로 몰아 불에 달은 쇠공이로 그의 음부를 쳐서 죽이고 그의 아들 형제까지 다 죽였다. 그 후부터는 그의 정신은 더욱 흥분되어 아무에게나 의심을 품고 또 조금만 나쁘면 격노하여 부하 관료와 일반 평민까지 무고하게 살해를 하니 그 부근의 백성들이 모두 공포에 쌓여 안정한 생활을 하지 못하였다.
정계 5년 무인이었다. 당나라 상인 왕창근이 7월에 우거하여 장사를 하더니 하룬 본즉 상모가 잘 생기고 의관이 귀개한 어떤 백발노인이 왼손엔 사기사발을 가지고 오른손엔 옛날 거울을 가지고 와서 거울을 사라고 하므로 창근이 쌀을 주고 바꾸었더니 그 노인은 그 쌀을 거리에 있는 거린들에게 나누어 주고 어디로 갔는지 종적을 감추고 말았다. 창근은 그 거울을 벽상에 걸어두었더니 일광이 벽면에 비치어 거기엔 가늘게 쓴 글자가 완연히 나타났는데 어찌 보면 예시와도 비슷하였다. 상제강자 어진마, 선족의 후박압, 기사년 중이용견, 일즉장신 청목중, 일즉현형 흑금동. 창근은 처음에 그 글자 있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가 나중에 발견하고 이상히 여겨 궁예왕에게 고하였더니 왕은 관리와 함께 그 거울임자를 찾게 하였다. 그러나 마침내 찾지 못하고 다만 발삽삽을 당해 진성의 흑상이 있는데 그 사람과 모양이 비슷할 뿐이므로 왕은 이상히 여겨 한참 개탄하다가 문인 송함홍, 백탁, 허원 등을 명하여 그 뜻을 해석해 하였다. 서로 의논하여 말하되 상제강자 어진마는 진한 마한의 제왕이 난다는 말이요, 이용견의 일즉 장신청목하고 현영흑금이란 것은 청목은 소나무니 송화군 사람 중에 용으로서 이름을 지은 사람의 아들 되는 왕건을 말함이요, 흑금은 철이니 지금의 국도 철원을 말함인데 지금 그 왕이 처음에 이곳에서 흥하였다가 나중엔 이곳에서 망할 것임을 뜻함이요. 선족의 후박압은 왕건이 먼저 계림, 즉 신라를 얻고 뒤에 압록강까지 얻는다는 뜻이다. 그러나 지금의 주상이 이와 같이 사나우니 우리가 만일 사실대로 그 말을 한다면 당장에 우리만 화를 당할 뿐이 아니라 왕의 시중을 드는 사람까지도 해를 입을 것이라 하고 이에 말을 달리 꾸며서 대답하였더니 왕은 그대로 보고 조금도 뉘우치고 깨달음 없이 횡포한 행동만 더욱 심하여 일반 국민이 크게 공포에 떨어 어쩔 줄을 몰랐다. 그해 6월이었다. 장군 홍유, 배현경, 신숭겸, 복지겸 등은 혁명의 음모를 하고 왕건의 집에 달려가 말하되,
지금의 주상이 흉악무도하여 처자를 학살하고 신하를 함부로 죽여 백성이 도탄 속에 들은지라 자고로부터 어두운 임금을 폐하고 착한 임금을 내놓는 것이 천하의 의리요 대의인즉 공은 당무의 옛일을 행하시오.
아닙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요? 때가 아니라니, 지금이 바로 그 때입니다. 백성만 생각하십시오. 백성들이 죽어나갑니다.
하니 왕건은 처음에 사양하다가 여러 부하들이 여러 번 권하고 특히 그 부인 유씨는 갑주까지 입히고 출동하길 강권하니 왕건은 마침내 허락하고 즉시 자기 집에서 즉위식을 행한 후에 혁명의 깃발을 들어 여러 장수들을 앞장삼아 고함을 치며 국문 앞으로 돌진하니 일반 국민들이 또한 이에 응하여 만세를 부르며 아우성을 쳤다. 그때 궁예왕은 궁중에서 시녀들과 같이 질탕하게 놀다가 졸지에 변을 당하매 어쩔 줄 모르고 창왕망조하다가 마침내 미복으로 도망하여 산속에 피난하더니 목이 타고 물이 먹고 싶어 참지 못하여 농촌의 보리밭에 내려와서 보리이삭을 따먹다가 평강 백성들에게 해를 입으니 그 강대하던 태봉국도 겨우 18년을 일기로 그만 멸망하고 말았다.